오늘이 상임위원 선임안 제출 법정 시한입니다. 지난 오일 선출된 직후 우원식 국회의장께서는 국회법이 정한 시한을 지켜 원구성을 마쳐야 한다고 강조하면서 오늘까지 상임위 선임안을 제출하라고 했습니다. 상임위원이 선임돼야 상임위원장을 선출할 수 있고 그래야 국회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민주당은 준비되어 있고 바로 제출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그동안 대화와 타협을 통한 원구성에 노력하되 시한 안에 타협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국회 법대로 원구성을 해야 한다는 입장을 일관되게 견지해 왔습니다. 원구성은 제이십이 대 국회의 첫 단추를 꿰는 작업입니다. 첫 단추를 제대로 꿰야 마지막 단추까지 제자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명단 제출을 거부하거나 지체하는 것은 일을 하지 않겠다는 선언이자 일하는 것 자체를 방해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일을 하지 않을 거면 국회의원을 할 이유도 없고 정당을 구성할 이유도 없습니다. 국민의힘이 국회법을 무시하면서 원구성을 볼모로 잡고 민생을 방치하고 개혁을 방해한다면 민생 방치 세력, 개혁 방해 세력, 무노동 불법 세력이라는 전 국민적 지탄을 받게 될 뿐입니다. 국민의힘은 오늘 중에, 오전 중에 바로 상임위원 명단을 제출하기 바랍니다. 만약 질질 끌거나 제출을 거부할 시 이후 벌어지는 일의 모든 책임은 국민의힘에 있다는 점을 분명히 해둡니다. 스스로를 원망하게 될 일을 하지 말고 현명한 선택을 하기를 바랍니다. 지난 삼일절에 세종시에서 일장기를 내걸어 물의를 빚은 바 있는데 현충일이었던 어제 부산의 한 아파트에서 욱일기를 걸어 큰 공분을 샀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지난 오일팔 때도 욱일기를 걸었다고 합니다. 호국영령을 기리는 현충일에 일본 군국주의의 상징인 욱일기를 내건 것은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들을 모욕하는 매우 부적절한 일입니다. 무슨 의도로 내걸었는지 모르겠지만 윤석열 정부 들어 역, 정부와 여권에서 노골적인 친일 커밍아웃이 계속되고 있는 분위기와 무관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국힘당 소속 도지사가 친일파가 되련다고 했고 한 국힘당 의원은 군국주의의 상징인 욱일기와 화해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했습니다. 정부도 제정신이 아닌 건 마찬가지입니다.
지난해 오월에는 욱일기를 게양한 일본 함정이 부산항에 입항했는데 우리 국방부가 통상적 관례라면서 욱일기 게양을 옹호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참으로 기가 막힙니다. 윤석열 대통령부터 무겁게 책임을 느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부터 우리나라가 손해를 보든 말든 무조건 일본을 편드는 정책으로 일관하니 용기를 얻은 친일파들이 줄줄이 커밍아웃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맹성과 함께 외교정책의 대전환을 촉구합니다. 무책임한 강대강 대결의 악순환은 해법이 될 수 없습니다. 어제 탈북민 단체가 대북전단을 또다시 살포했습니다. 정부가 북한의 오물풍선에 대응한다면서 구일구 군사합의 전면 효력정지를 결정하고 대북전단 살포를 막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히자 바로 날려보낸 것입니다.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남쪽에서는 대북전단을 날려보내고 북쪽에서는 오물풍선 날려보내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이 보는데 정부는 말리거나 문제를 해결할 생각은 없고 오히려 싸움을 부추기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군사적 긴장과 대결이 격화되면 될수록 무력 충돌 가능성이 커지고 당장 접경지역 주민들은 직접적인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예전처럼 총탄이 날아오고 고사포탄이 날아다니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만드는 것이 우리나라와 우리 국민에게 도대체 어떤 이익이 됩니까? 지금 필요한 것은 군사적 긴장 고조가 아니라 평화가 깨지지 않도록 하는 실효성 있는 대책입니다. 민간단체의 무책임한 대북전단 살포를 자제시키고 북한과 대화를 통해 상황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면서 평화를 유지하는 데 정부가 주력해야 합니다. 실익은 없고 피해만 양산하는 것은 결코 좋은 대책이 될 수 없습니다.
네, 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실무안이 발표된 것 같습니다. 재생에너지의 획기적 확대는 환경은 물론 경제 산업의 생존을 위해서 필수 불가결한 일입니다. 우리 시대가 당면한 최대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수립 안인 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실무안을 보면 정말로 걱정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지난 십 차 계획 때 이공삼공 재생에너지 비중 목표를 대폭 감축했는데 이건 전 세계적인 조류 추세와도 완전히 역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실무안에 여전히 이공삼공 년 재생에너지 비중 목표를 전혀 변경하지 않았습니다. 즉 상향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신규 원전을 사 기 건설하겠다는 구상도 밝혔습니다. 도무지 납득이 되지가 않습니다. 재생에너지 없이는 기후위기 대응도 경제의 지속적 발전도 불가능합니다. 특히 높아지는 알이백의 파고에 도저히 맞설 수가 없습니다. 재생에너지를 찾아서 국내 수출 기업들이 수출 생산기지를 해외로 옮기는 그런 일이 이미 벌어지고 있습니다. 나중에 수출 기업들의 생산기지 해외 이전으로 국내 일자리가 다 사라지고 더 이상 어떻게 해볼 여지가 없는 그런 때 가서 대책을 세워봐야 이미 늦습니다. 정부는 재생에너지를 대대적으로 확대하는 방향으로 제십일 차 전력 수급 기본계획을 전면 재검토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기후위기 대응과 실효적인 에너지 정책 설계를 위해서 기후에너지부 신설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국회 원구성과 관련해서 갑론을박이 많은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국민의 뜻이고 그리고 기준으로는 헌법과 국회법입니다. 노는 국회가 아니라 일하는 국회가 되어야 됩니다. 또 국정을 책임진 주체는 정부와 여당입니다. 타협을 시도하고 조정을 해보되 타협이 되지 않으면, 합의가 되지 않으면 합의가 될 때까지 무한하게 미룰 것이 아니라 헌법과 국회법 그리고 국민의 뜻에 따라서 다수결 원리로 원구성을 하는 것이 타당할 것입니다. 법대로 신속하게 일하는 국회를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회의를 마치겠습니다.